기다려. 먹어. 옳지. 어! 야, 가을, 가을, 가을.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어. 가을아, 형아가 지금 죽다 살아라는데, 어? 너 밥만 먹으면 다야? 어? 가을아, 형아를 살려줘야지. 응? 형아를 살려줘야지. 막 이렇게, 어? 가을, 너만 먹으면 다야? 이놈 새끼가 아주 그냥, 어? 이놈 새끼가 아주 그냥. 어, 밥 줄게. 아!
어?